경찰 정복의 차림새는 계급장에 따라 예장, 정장으로 분류됩니다. 경찰 정복의 복제 구성물은 경찰장, 아크릴 명찰, 지휘관 표장 및 각종 흉장, 와이셔츠, 넥타이, 넥타이핀, 계급장, 기장 및 약장, 가슴표장, 소매장 등이 있습니다. 예장은 대통령이 참석하는 행사와 각종 기념식, 장례식, 훈장, 포장, 수여식, 국립묘지 참배 등 의식에 참석할 때에 착용하며 계급장은 어깨 표장지 단추를 가리도록 합니다. 정장은 승진, 보직 신고 등 대내적인 행사 참석 시에 착용하며 계급장은 어깨 표장지 중앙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경찰장은 상의 아랫깃 모서리부터 2cm 간격을 두고 반드시 수평으로 부착하도록 합니다. 이름표는 오른쪽 윗주머니 중앙 위에 수평으로 부착합니다. 지휘관 표장 및 각종 흉장은 오른쪽 윗주머니 단추에 걸어 부착합니다. 기장 및 약장은 왼쪽 윗주머니 중앙 위에 수평으로 부착하며 경찰 흉장은 왼쪽 윗주머니 중앙에 부착합니다. 양 소매의 장식띠의 개수로 근무 연수를 표시합니다. 하의는 정복 하의와 경찰 단화를 착용하도록 하고 외근 바지나 순찰 단화를 혼용해서 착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경찰 정모는 앞머리를 정돈하여 모자를 앞쪽에서부터 머리를 쓸어 착용하도록 하며 모자챙을 눈썹 위까지 내렸습니다. 정모를 올려 쓰거나 앞머리가 보이도록 착용하는 것은 잘못된 착용법입니다. 규정된 복장과 착용법을 숙지하여 품위 있고 반듯한 경찰 용모를 갖춥시다.